자, 저는 오늘 주일설교 미리 보기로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가이사랴에 찾아와서 이제 벨릭스 총독 앞에 바울을 고소하죠. 그래서 이제 재판이 시작이 됩니다. 물론 이 재판은 이제 예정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벨릭스는 글라우디오 루시아를 통해서 바울의 상황을 이미 정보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죠. 자, 그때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이 한 변호사를 데려왔는데 그 변호사 이름이 더둘로입니다. 그는 헬라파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들의 풍습과 그들의 정통과 권위도 잘 알면서 동시에 로마 법정에 대한 아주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변호사였죠. 그래서 그는 벨릭스에게 사실 유대인들의 현재 영적인 상태를 아주 고스란히 잘 보여줬습니다. 특히 그 고소장의 내용을 봤을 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샬롬이 아니라 저 로마의 평화, 즉 팍스 로마나, 권력과 힘과 그리고 무력으로 쟁취한 평화, 누군가를 억눌러서 꼼짝도 못하게 하고 입 다물게 만드는 그 평화, 그 평화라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지만 사실 그 안에는 많은 사람들의 고통과 또 슬픔과 죽음과 탄식이 사실 가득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소장의 내용에 보면 당신으로 인해 우리가 평화를 얻게 되어서 참 감사하다라는 이런 헛소리를 합니다. 사실 이것은 헛소리가 아니라 그들의 영적인 상황, 그들이 로마 아래 그들의 영혼까지도 저들의 신앙까지도 그것에 침몰되어 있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더둘로가 이제 바울을 고소를 하는 내용이 이제 이어집니다. 이 더둘로가 바울을 고소할 때 크게 세 가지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는 5절입니다. 24장 5절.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니라. 먼저는 온 유대인들을 다 소유하게 만든다. 이 사람이 가면 전염병처럼 많은 유대인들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사실 복음 전하는 곳곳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복음을 듣고 일부는 그리스도인이 되지만 일부는 복음에 대해서 강력하게 저항을 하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들을 해치거나 핍박을 하죠. 사실 바울은 유럽을 돌면서 아시아와 그리고 저 마케도니아 그리고 데살로니가 그리고 이 아래쪽 고린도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에게 사실은 방해를 받고 반대와 또 그들의 핍박을 맞서서 싸워야 했어요. 그럴 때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굉장히 폭력적으로 바울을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막 이제 그 바울에 대해서 로마 당국에 고소를 하는데 그건 뭐냐면 저들이 예수를 왕으로 삼고 있다. 우리의 왕은 가이사 한 명밖에 없는데, 로마 황제밖에 없는데 저 복음 전하는 자들은 예수가 진짜 왕이라고 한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복음 전도자들에게 고소를 했던 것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염병 같은 자다 하면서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소유하게 한다. 이거는 로마에게 있어서 특히 팍스 로마나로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 로마 제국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거는 심기를 건드리는 내용이 아닐 수가 없죠. 자, 두 번째 고소 내용은 뭐냐 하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합니다. 이 나사렛 이단이라고 우리 번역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이제 나사렛 당이다, 나사렛 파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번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사두개파가 있었고 또 대표적으로 사두개파, 바리새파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나사렛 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을 보면 부정적으로 보면 이제 이단이요, 번역한 대로 이단으로 취급을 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들의 이제 세가 있으면서 유대 안에, 유대인들 안에, 그렇죠? 유대인들 안에서 있는 하나의 새로운 신생한 파로 그들이 여겨서 이것을 유대 이단 나사렛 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나사렛이라고 그럴까요? 그렇죠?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사렛 예수가 놀라운 이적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죠. 그래서 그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나사렛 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나사렛 파다라고 말하는 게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여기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아주 독특한 표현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뭐라 하냐? 우두머리다, 우두머리다라고 하는데 바울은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불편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은 항상 종이라고 얘기하죠. 자기는 항상 낮은 자라고 그러고 자기는 정말 만사뛰어나지 못한 자인데도 내가 이렇게 사도가 된 것은 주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인데 저 사람이 우두머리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마 바울의 입장에서는 당치도 않은 소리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자, 세 번째 혐의는 이제 무엇이냐? 6절입니다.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자, 여기 이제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이 부분이 조금 강력한 혐의가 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 이제 뒤에 보면 우리가 읽으셔서 알겠지만 이 벨릭스 총독은 이 바울이 전하는 도가 뭔지를 알고 있었어요. 이미 그 기독교가, 그러니까 즉 저 그리스도인들이 뭘 전하고 있는지, 저들의 전하고 있는 내용이 뭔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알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경로를 알 수 없지만 일단은 그 아내가 유대인 드루실라라는 것, 그리고 그 아내와 함께 바울을 여러 차례 나중에 불러서 그가 전하는 도를 계속 들었다는 것을 봤었을 때, 그는 어쨌거나 이 유대 땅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고 듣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 혐의들 있죠. 뭐예요? 온 유대를 소유하게 만든다 라고 했었을 때 그 내용은 나사렛 예수를 왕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로마 제국에 대해서 대항하거나 로마 제국을 뒤집어 바꾸려는 그런 과격한 그런 극단적인 단체로 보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았으면 뭐야? 여기서부터 일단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아마 벨릭스는 이 첫 번째 혐의에서는 아예 그거 내가 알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 아니야. 아마 이 정도로 인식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혐의도 마찬가지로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얘기했었을 때도 이미 이 벨릭스는 아 그거 내가 뭐 아는데 그 정도는 아니야 라고 아마 여기까지 첫 번째 혐의, 두 번째 혐의까지는 벨릭스 스스로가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있는 정보 안에서 해결이 됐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세 번째가 조금 이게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로마의 통치 방식 중에 아주 독특한 게 뭐냐면 이전에 뭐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아수르라든지 바벨론 같은 경우는 그 나라의 백성들을 딴 데다 다른 나라로 보낸다든지 또 지도자들 엘리트층들을 그냥 강제로 포로로 끌고 간다든지 그래서 완전 앞에 보면 이제 피를 섞어버리는 민족의 정체성이라는 걸 없애버리는 거죠. 또는 이제 완전 엘리트들을 데리고 나와가지고 거기 아주 힘을 싹 뺀다든지 이런 방식들이 있어요. 뭐 그 제국들마다 통치 방식이 좀 틀려요. 근데 로마는 뭐냐면 니네들끼리 그냥 잘 살아. 그러나 조용히 해. 문제만 일으키지 않으면 돼. 그리고 세금만 따박따박 잘 내면 돼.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도 사실 여기 이 치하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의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유일신 종교가 있어요. 이거는 로마 제국에서도 아주 독특한 독특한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성전이 있고 그 성전에는 이방인들은 절대 들어갈 수 없는, 그렇죠? 그 누구도 침해해서는 안 되는 그 고유의 성전이 있는데 그것을 로마가 인정해줬다 안 했다? 인정을 해줬어요. 인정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로마 사람도 거기는 들어가면 안 되고, 그리고 그 성전 주변에 간판을 이렇게 세워놨다고 말씀드렸죠. 울타리하고 간판을 해서 여기 이방인이 들어오면 죽는다. 예. 그래서 이것이 히브리어뿐만 아니라 아람어 그리고 헬라어, 라틴어로 전 세계어로 써져 있었어요. 이것을 로마 당국이 인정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가는 것, 그래서 그 성전을 더럽히는 것에 대해서는 로마도 보호를 해줘야 되는 입장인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6절에 보니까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라고 얘기했었을 때 이 부분이 이제 벨릭스 입장에서는 좀 골치가 아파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 6절 하반절에서부터 8절 상반절이 없다고 그러죠? 예. 그런데 이제 여러분 아마 각주가 이렇게 잘 달려있는 성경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 부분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아니 목사님 성경이 왜 이렇게 다 틀려요? 하면서 이것 때문에 이제 아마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께 잠깐의 정보를 하나 좀 드리자면, 이단성이 있는 어떤 교회는요, 요런 게 빠진 거는 이거는 기성교회가 일부러 자기네들에게 그 불리하기 때문에 이걸 일부러 뺀 거다라고 하는 이런 헛소리를 좀 하는 <laughs> 그런 이단성이 있는 또는 실제로 이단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성경 번역본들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성경, 우리 손에 성경이 오기까지 많은 그 과정들을 걸치게 돼요. 그 실제 성경을 사도 바울이 직접 쓴 원본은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사도 바울이 쓴 그 편지를 보고 필사본들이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그 필사본들을 모아서 이것을 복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필사본들이 똑같이 딱 맞아 떨어지면 너무 좋겠지만 어느 필사본에는 뭐 좀 더 덧붙여져 있는 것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뭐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 신학자들이 또 이 고대 문헌학자들이 보면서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딱 원본을 복구해, 뭐랄까요? 복구, 원복을 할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필사본들의 연대를 추정하는 거죠. 이게 언제쯤 쓰여졌을까? 그러면 시대가 구분이 되거든요. 가장 먼저 쓰여진 것이 있고 나중에 더 나중에 쓰여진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추가된 게 이거구나. 이게 그전에는 없었는데 이게 추가됐구나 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오늘 그 예 중에 하나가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 사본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서양에서 이제 뭐 서양하면 로마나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후에 쓰여진 성경들에는 여기가 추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가장 권위가 있게 여겨지는 원래 원문과 가장 가까운 그런 필사본들, 그런 사본들에는 이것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에는 여기서는 특히 이제 개역개정에서는 뺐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각주를 넣어놨죠. 각주를 보면요, 제가 이 각주를 읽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이제 읽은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뭐가 빠졌냐 하면, 그래서 우리의 율법대로 재판하려고 했으나 천부장 루시아가 와서 그를 우리 손에서 강제로 빼앗아 갔나이다. 그리고는 그를 고발하는 사람들에게 가깝게 가라고 명하였나이다. 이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다음 구절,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8절에 나와 있는 그를 신문하시면 할 때 그가 바뀌는 거예요.
자 보세요. 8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할 때 여기서 그를 하는 게 이 서양 사본 이후에 좀 추가 첨가된 것으로 보여서 우리 각주에 달려있는 것을 반영하자면 누가 돼요? 그쵸? 글라우디오 루시아를 그 천부장을 신문하시오, 신문해 주시오라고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빠지면 누굴 신문하는 거예요? 그쵸? 바울을 신문하게 되는 거예요. 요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자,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여기에 등장을 해야 되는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만약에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이 장면에서 서양 사본 후반에 첨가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그것이 맞다면 왜 중요하냐? 이걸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 성전 안에는 이방인들은 절대 들어와서는 안 돼요. 근데 저 바울이라는 자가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왔다는 혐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증거는 아직 없어요. 자, 이렇게 들어왔으면 그 자체적으로 그 사람을 쳐 죽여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바울을 쳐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때 바울을 끝장냈어야 됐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런데 죽이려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났어요? 그 글라우디오 루시아 천부장이 나타나서 안 된다라고 이제 물러가시오 해가지고 바울을 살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는 저 루시아가 이걸 다 망쳐놨어. <laughs> 아주, 아주 거슬리는 녀석인 거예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들이 산헤드린 공회를 열어가지고 바울을 정죄하려고 했었을 때 자기네들끼리 또 싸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때 그 바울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질까요? 빼간 사람이 또 루시아인 거예요. 그래서 또 불법적인 방식으로 이 40여 명의 이 암살 조직이 딱 구성됐을 때 그 정보를 딱 듣고 가이사랴로 빼놓은 사람도 루시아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심적으로는 이 유대인들에게 루시아는 굉장히 거슬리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루시아를 신문에 보시면 알 겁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루시아가 이 자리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루시아가 지금 여기 없고 아직 예루살렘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가 오면 신문에 보시오 라고 말을 한 거죠. 근데 사실상 <clears throat> 루시아가 바울을 빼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바깥에서 일어난 소동 속에서 이 유대인들이 아주 폭력적인 방식으로 바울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확실히 어떤 증거도 없는 상황에 했기 때문에 루시아는 철저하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검토하고 조사를 했죠. 여러 차례 조사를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루시아 입장에서는 지금 전혀 이들의 혐의가 타당하지는 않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알 수 있나이다 라고 했었을 때 이것이 바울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될 수가 있다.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글을 바울로 해석을 하자면 이제 바울이 친히 자기를 변론하는 장면을 우리가 10절에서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은 아마 대제사장과 장로들 또는 다른 주변의 사람들이 또 같이 따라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더둘로가 하는 이 말이 유대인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10절에서부터 이제 바울의 변론이 시작이 됩니다. 총독이 머리로 바울을 향해서 고개를 딱 드니까 이제 바울이 자신을 변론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대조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대제사장과 그리고 장로들은 이 바울을 고발하고 정죄하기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아마 변호사도 자기네들이 구할 수 있는 최고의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예, 자기네들이 직접 고발하지 못하고 더둘로라는 어떤 사람을 데려다가 고용해서 저기 고소를 한 거예요. 반면에 바울은 혼자예요. 그리고 스스로 자기가 변론을 해요. 근데 너무너무 잘해요. 너무너무 잘해요. 그래서 참 이러니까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을 또 주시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 같은 사람은 아마 버버벅거리다가 <laughs> 그냥 쇠고랑 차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바울은 아주 그들의 혐의 세 가지에 대해서 아주 또박또박 정확하게 대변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할 게 뭐냐면 바울이 자신을 변론하는 데 있어서 그 변론 안에 바울의 신앙 고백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요게 중요해요. 말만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법정으로 실력과 능력을 겸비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자신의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에서부터 나오는 지혜, 그리고 변함이 없는 일관성 있는 그의 삶의 태도, 이것이 사실은 자기를 변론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는 이러고 세상에서는 저러고 가정에서는 모습이 계속 바뀌다 보면 자기 어떤 모습을 변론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상황이든지 변함없이 내가 그리스도 앞에 서 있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때는 그 일관된 아주 정직한 그 모습으로 자신을 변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을 너무 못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자, 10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여기서 보면 이 앞에 더둘로가 Factio para volentiae라고 해서 이 수사적인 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맨 처음에 이 재판관을 높이고 자기를 낮추는, 이 바울도 사실 이걸 또 써요. 네, 그러면서 아주 근데 지나치지 않게 더둘로보다는 아주 얇게 합니다. 보면 뭐예요? 여러 해 전부터 민족의 재판장이 된 것을 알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변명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도 아주 이쪽에 있어서는 여러 번 이런 일을 당해보니까 경험상 이렇게 좀 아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11절 보니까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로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됐다고 그래요.
얼마 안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동과 소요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저들의 혐의는 보통 큰 쿠데타를 일으킨 거나 큰 조직을 구성해서 로마에 대항하는 이런 것들을 뻥튀기를 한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뭐라 얘기하면 나 여기 온 지 열이틀밖에 안 됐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11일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12일도 따지고 보면요, 그러니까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통틀어서 12일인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왔어요. 첫째 날 도착하고 둘째 날 야고보 사도와 거기 사람들 성도들을 만나고, 그리고 7일간 뭐를 해요? 자기 결례를 하잖아요. 그렇죠? 안 해도 되는 거 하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날 그날 잡혀고 마지막 날 잡히고 그 다음 날 공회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날 지금 급하게 도망을 쳐 나와서 여기 온 거예요. 그 따지고 보면 내가 여기 와서 열이틀밖에 안 됐는데 제가 무슨 소요를 일으키고 제가 쿠데타를 일으킨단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12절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했으니, 그러니까 저들이 내가 소동을 일으켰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와 있는 저 사람들은 그 현장에 있지도 않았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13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증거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했다고 저희가 혐의를 좀 뒤집어 씌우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이제 신앙 고백이 여기 들어옵니다. 자, 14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라. 이 고백이라는 단어가 호모로기오라고 해서 똑같은 말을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똑같은 말을 하다는 게 무엇과 똑같은 말이냐? 교회가 하는 말, 믿음의 성도들이 하는 말과 동일한 내용의 말을 내가 합니다. 그러면서 그 고백이 뭐냐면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그러니까 그들이 나사렛 파라고 하는 그 도를 따라, 여기서 도는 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그 길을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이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아, 여기 보니까 뭐예요? 나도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나는 다 믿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들과 내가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이단이나 다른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15절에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저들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건 의인과 악인의 부활입니다. 나도 똑같이 저들과 같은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서 16절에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나도 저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지 내가 여기 와가지고 무슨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럴 생각 전혀 없습니다 라고 자기를 변호하면서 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자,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 해 만에, 한 5년 만에 왔을 거예요. 이 예루살렘 방문은 아주 오랜만에 왔어요. 자주 오는 것도 아니죠. 왔는데 올 때 뭐 가져왔죠? 그렇죠. 이 유럽 교회, 이방인 교회에서 연보를 모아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제 1월 15일부터 19일까지 베트남에 가서 이 현지인 신학교에서 제가 일주일간 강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우리 순복음 군마교회를 대표해서 제가 가서 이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제가 왜 강의를 하게 됐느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거기가 지금 원래 그 신학교를 담당하던 선교사님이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셨어요. 그래서 원래 그 베트남 한인교회가 이 신학교를 운영을 하게 됐는데 재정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교수님을 초빙해서 해야 되는데 이 사례비를 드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에게 무료로 <laughs> 자비량으로 와서 좀 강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지금 그 목사님이 계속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자비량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여건회에 걸쳐서 이것을 이제 우리 교회가 선교의 일환으로, 그래서 제가 가서 강의를 하는 게 하면서 그게 선교가 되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좀 이제 우리가 이제 연보를 좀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이제 연보와 또 구제할 것과 그리고 여기 재물, 그러니까 하나님께 내가 성전에서 예물 드릴 것을 가지고 왔다. 그럼 여러분 뭐예요? 이게 하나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 문제 일으키러 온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무슨 혁명을 일으키려는 것이 아니라, 나는 우리 유대인들 동족들이 어렵기 때문에 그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연보를 모아가지고 왔고, 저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이때 이 벨릭스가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눈빛이 짱하고 또 이렇게 <laughs> 마음이 활짝 열리는 것 같아요. 자, 18절에 보니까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했고, 여기서 이제 결례라는 것은 자기 안 해도 되는 건데 자신이 결백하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예식을 일주일간 하죠. 그리고 모임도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 예, 아마 에베소 지역 쪽에서부터 이 바울을 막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에요. 이들이 갑자기 몇 명이 와가지고 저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라고 하는 거짓 뉴스를 퍼뜨리기 시작하더니 이게 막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거짓 뉴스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 거짓 뉴스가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입을 거치다 보면 기정사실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거 여러분 아시죠? 서독과 동독 사이에 장벽이 있었잖아요. 그 장벽이 무너진 게 거짓 뉴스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 이탈리아 기자가 이 동독에서 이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탈리아 기자가 서투른 말로 <laughs> 이야기를 하면서 그 동독에 이제 딱 갇혀져 있는, 그러니까 이제 공산주의였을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자기 자국민을 딴 데로 여행도 못 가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행을 가도록 이제 문호를 개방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이 이탈리아 기자가 그거를 제대로 이해 못하고 그러면 그거를 이 이제 서독과의 통일식으로 해서 그 언제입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이 동독에서는 그 기자회견이 언제입니까? 라고 또 이해를 해서 오늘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들이 이탈리아 기자가 이탈리아에다가 이제 바로 이제 <laughs> 보낸 거죠. 소식을 전해서 아, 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얘기를 들은 주변 나라들이 주변 그거를 검토도 안 하고 검증도 안 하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다 똑같이 기사를 내기 시작하고 나중에 <laughs> 동독과 서독도 그 얘기를 듣고 무너졌대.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 야 무너졌대 이렇게 듣고 곡괭이 이거 <laughs> 홈에 들고 나와서 <laughs> 장벽을 무너뜨리기 시작해서 무너졌다는 거예요. 이게 참 그쵸. 이거는 뭐 결과적으로는 뭐 잘 된 일이든지 잘 된 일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거짓 뉴스가 기정사실이 돼버린 일들이 역사 속에도 많이 있어요. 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시아에서 온 몇몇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방인을 데려왔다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확인도 뉴스 체크, 팩트 체크도 안 하고 그냥 뭐 죽여야 된다라고 달려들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보십시오. 19절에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했어. 그들이 증인이 돼서 와야지 거기 현장에 있지도 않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나를 혐의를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참 말 잘해. 그렇죠? 아주 똑똑하게 딱 부러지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20절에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그러니까 내가 공회 앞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산헤드린 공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그 증인들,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을 데려다 놓고 했어야지. 그것으로 나에게 혐의를 그때 고발하지 않았었다. 그때는. 그래서 그때는 내가 뭘 얘기했냐 하면 21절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라. 그러니까 내가 부활의 소망을 믿는다라는 말만 했는데 나는 그 얘기 말고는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두개파, 바리새파 사람들이 막 분쟁이 일어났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그 혐의 세 가지를 다 이제 반대하고 입증을 합니다. 나는 무죄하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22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이미 알고 있고 이 도에 대해서 잘 아는 거로 첫 번째, 두 번째 혐의는 이게 아니다라고 아마 분명히 판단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 얘기하냐? 연기하여. 이 재판은 이제 끝낸 게 아니에요. 사실 여기서 재판을 끝냈어야 됐어요. 그렇죠? 무혐의로 끝냈어야 됐어요. 그런데 그 서방사본, 그러니까 후대에 첨가한 것으로 보여지는 거울 따르면 루시아가 와서 그에게 뭐예요? 신문을 하라고 자, 그들이 더둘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아마 반영이 된 것 같아 보여요. 보면 영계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그때 다시 재판을 다시 열겠다. 그러면서 백부장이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사실상은 구금을 하는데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봐준 것을 금하지 말라 하면서 이 재판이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자, 이곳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바울이 참 탁월하구나 말을 잘하는구나가 아니라 그 속에서도 자신의 신앙 고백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는 사실 벨릭스라는 총독 앞에 섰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서서 지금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일에는요, 우리가 이 배경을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이 벨릭스라는 인간이 굉장히 야비하고 또 비열하면서도 동시에 이 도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어정쩡한 포지션에 대해서 우리 한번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